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들은 어, 펠릭스 멘델스존의 한여름밤의 꿈 서곡 Op 육십일에 대한 여러 글과 분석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셰익스피어 희곡의 그 환상적인 세계를 음, 열일곱 살의 멘델스존이 어떻게 음악으로 풀어냈는지 그 놀라운 지점들을 좀 집중적으로 파헤쳐 보려고 해요.
네네.
흥미로운 건 이 서곡은 열일곱 살에 시작했지만 전체 부수음악이 완성되기까지는 무려 십육 년이나 걸렸다는 점인데요.
그렇죠. 그 긴 시간이 의미하는 바가 있겠죠.
자, 그럼 이 마법 같은 음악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천팔백이십육 년, 정말 어린 나이에 셰익스피어 희곡의 영감을 받아 서곡 작곡을 시작했죠.
네, 열일곱 살이면 정말 대단한 나이죠.
그런데 전체 음악은 십육 년 뒤에야 완성되었다니 어, 단순히 시간이 오래 걸렸다는 것 이상으로 그 긴 시간 동안 어떤 변화나 뭐랄까 발전 같은 게 있었을지 궁금해지네요.
네, 바로 그 점이 중요합니다. 이 서곡은 낭만주의 음악사에서 아주 특별해요.
아, 그런가요?
네, 고전적인 형식미를 갖추면서도 셰익스피어 원작의 그 몽환적인 분위기를 정말 탁월하게 담아냈죠. 열일곱 세에 작곡된 서곡 자체만으로도 이미 걸작이지만 십육 년 후 추가된 부수음악들의 핵심 주제들이 음, 이미 이 서곡 안에 예고편처럼 담겨 있다는 분석이 많아요.
아, 미리 다 들어있었군요.
그렇죠. 멘델스존의 음악적 성숙 과정이랄까? 그런 게 녹아있는 셈이죠.
그렇군요. 그럼 그 유명한 시작 부분, 정말 요정의 세계로 빨려 들어가는 듯한 느낌은 어떻게 만들어낸 걸까요?
아, 그 도입부요.
네.
그냥 듣기만 해도 너무 신비로운데 음악적으로 어떤 장치가 숨어 있는 건가요? 오, 악기 사용법이 정말 절묘합니다. 시작할 때 목관 악기들이 연주하는 그 네 개의 화음 있잖아요.
네네.
특히 그 부유하는 듯한 이장조 화음은 마치 다른 세계로 통하는 문을 살며시 여는 듯한 효과를 주죠.
아,
이 화음들은 곡 전체에서 반복되면서 마법적인 분위기를 유지시키는 일종의 신호 역할을 합니다.
계속 나오는군요.
네. 그리고 곧 이어 나오는 현악기들의 빠르고 가벼운 스타카토 연주. 이건 뭐 마치 요정들의 날갯짓이나 살랑거리는 움직임을 눈앞에서 보는 것처럼 아주 생생하게 그려냅니다.
그러니까 목관악기는 신비로운 분위기를 암시하고 현악기는 요정들의 움직임을 표현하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단순히 아름다운 소리가 아니라 각자 역할이 뚜렷하네요. 혹시 인간 세계와 요정 세계의 차이도 이런 식으로 표현되나요?
정확합니다. 목관은 주로 요정이나 마법과 관련된 순간에 나오고 다른 악기들은 이제 인간들의 소동이나 감정을 나타내는 식으로 대비를 이루죠.
특히 현악기들이 연주하는 E 마이너 음계의 그 짧고 빠른 하행 진행.
아, 네.
이게 네 개의 음이 순서대로 쪼로록 내려가는 단순한 구조인데도 불구하고 듣는 즉시 뭔가 신비롭고 약간은 불안한 그런 마법의 숲 분위기를 만들어냅니다.
와.
이런 게 바로 멘델스존의 천재성이죠, 진짜.
분위기뿐 아니라 등장인물 묘사도 뛰어나다고 하던데요. 제가 자료에서 보고 재미있었던 건 보텀이 당나귀로 변했을 때의 묘사예요.
아, 그 당나귀 소리. 네네.
네, 그 우스꽝스러움을 어떻게 음악으로 표현했을지 상상이 잘 안 가거든요.
그 부분이 정말 재미있죠. 이게 바로 표제 음악, 다시 그러니까 음악 외적인 이야기나 장면을 묘사하는 음악의 특징을 잘 보여주는 대목인데요. 자료 분석에 따르면 낮은 음역의 파곳이나 콘트라베이스, 심지어 튜바 같은 악기들로 당나귀의 그 어설픈 발걸음이나 히힝거리는 울음소리 있잖아요.
네네.
그걸 아주 유머러스하게 표현했어요. 정말 재치 있죠.
하하, 정말 귀로 들리는 것 같아요.
또 흥겨운 베르가모춤 리듬으로는 극중 장인들의 떠들썩한 모습을, 몽롱한 호른 소리로는 한여름밤의 꿈결 같은 나른함을 그려냈고요.
아, 호른 소리 정말 꿈꾸는 것 같죠?
네. 심지어 연인들의 그 뒤죽박죽된 감정은 당시로서는 꽤나 파격적이었던 불협화음, 예를 들어 증삼화음 같은 걸 써서 표현했어요.
증삼화음이요? 그건 좀 귀에 거슬릴 수도 있겠는데요.
맞아요. 그 시대 음악에선 꽤나 귀에 거스릴 수 있는 소리였는데 그 혼란스러움을 표현하기 위해 과감히 사용한 겁니다. 대단하죠.
와, 정말 디테일하네요. 그래서인지 이 곡, 특히 그 유명한 결혼 행진곡은 지금까지도 엄청난 사랑을 받잖아요.
네, 맞습니다.
저희가 본 자료들에서도 바그너 곡과 함께 결혼식 음악의 양대 산맥으로 꼽는다고 하더군요.
그렇죠. 결혼 행진곡뿐 아니라 이 서곡 자체도 연주의 단골 레퍼토리죠.
아, 서곡만으로도 많이 연주되는군요.
네, 셰익스피어 줄거리를 전혀 몰라도 어, 음악만으로 충분히 그 환상적인 분위기와 극적인 재미를 느낄 수 있으니까요.
듣기만 해도 이야기가 그려지는 느낌이에요.
네, 그렇죠. 멘델스존의 이런 정교한 관현악 기법과 문학 작품을 음악으로 풀어내는 능력은 후대 작곡가들에게 정말 큰 영향을 주었고 표제 음악 발전에 중요한 디딤돌이 되었습니다. 흥미롭게도 현대에는 원곡의 빠르기보다 조금 느리게 연주해서 신비감을 더하거나
아, 템포를 좀 늦춰서요?
네, 혹은 악기 편성을 좀 더 풍성하게 보강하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결국 이 모든 분석은 무엇을 말해줄까요? 음, 멘델스존의 한여름밤의 꿈 서곡은 단순히 아름다운 선율을 넘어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십칠 세 천재의 그 섬광 같은 영감과 십육 년이라는 숙성 시간이 빚어낸 뭐랄까 문학과 음악의 완벽한 결합을 보여주는 증거라고 할 수 있겠네요.
맞습니다.
셰익스피어의 마법이 어떻게 소리가 될 수 있는지 그 생생한 과정을 우리에게 들려주는 작품이다, 정말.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던져보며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네.
만약 당신이 셰익스피어의 희곡을 읽기 전에 이 음악을 먼저 들었다면 당신이 상상하는 한여름밤의 꿈은 지금과 같았을까요? 아니면 어, 좀 달라졌을까요?
오, 흥미로운 질문인데요.
네, 음악이 우리의 상상력과 원작 해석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한번 생각해 보는 것도 재미있는 경험이 될 겁니다.
그러게요. 저도 한번 생각해 봐야겠어요.
시간이 되신다면 이 서곡을 다시 한번 감상해 보시거나 아니면 전체 부스 음악까지 한번 쭉 들어보시는 건 어떨까요? 정말 매력적인 경험이 될 겁니다.